안녕하세요, 김땡입니다.
땡이 엄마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설날 기념 엄마랑 같이 영상 찍기를 해볼 겁니다. 이제 이천이십 년도가 됐잖아.
응.
이천십구 년도에 잘한 거, 못한 거 엄마한테 얘기를 할 거야. 일단은 잘한 거는 나는 항상 부지런하게 일어나서 내 영상도 찍고 내가 해야 되는 일도 하고 좀 피곤하게 많이 나를 위해서 열심히 살려고 노력했어.
그래?
<laughs> 그리고 못한 점은 엄마한테 숨긴 게 있어.
응. 응. 뭐?
뭐냐면 사실은
응. 뭐?
문신했어, 나.
진짜?
어.
어머! 너 미쳤어? 언제 했어?
저번에 서울에서.
아이고, 얘 좀 봐. 미쳤어, 야. 진짜 했어?
응. 엄마한테 한다고 했었잖아.
아, 왜 미쳤어? 이거 미쳤어. 여름에 어떡하려고 이러고 다녀?
여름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다 비키라고. 비키세요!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.
아, 안 된다고 했지, 분명히. 이게 진짜 문신인 거야?
응.
어떡하려고 그래? 아유, 큰일 났다, 이거.
멋있지?
아, 멋있긴 뭐가 멋있어.
아까 언니한테 돈 내놔! 돈 있냐? 이렇게 했더니 언니가 돈 빌려준다 그랬어. <laughs>
아유, 아니야. 이거 당장 지워, 씨.
이거 지금 한 개 지우는데 이거 백만 원 넘어.
이거 그러니까 누가 하래?
예쁘잖아.
이쁘게 뭐가 이뻐.
<laughs> 발도 했어.
아니, 왜 못 봤지?
못 봤으니까 그렇지.
왜 못 봤냐?
엄청 무서워 보이잖아?
아, 아니.
팔 근육도 엄청나 보이고.
지랄하고 내, 씨.
너가 나한테 싸움 걸면 내가 다 이겨.
웃기고 앉았어, 씨.
다 이긴다니까? 나 이제 막내 아니야. 이제 언니 오빠들 내가 다 이기지.
됐다고 그래요.
다 싸워가지고 문신 딱 보여주면은 무섭다 잘못했다 그러고.
됐다고.
나 나중에 운전면허 따면은 가다가 나 실수 때려봐 이러면은 이렇게 팔 이렇게 딱 보여줘가지고 때려요 하고서 문신 이렇게 딱 차에 이렇게 딱 걸고.
다 됐다고 그래, 씨. 아니, 그거 언제 했어?
아빠가 나는 이런 거 하는 거 이해할 거라 했잖아, 엄마는.
이해 같은 소리 하고 앉았네. 뭐야, 이게.
어때?
어떻게 뭘 어때? 아주 마이너스다.
왜 마이너스야? 여러분 저 이쁘죠?
예쁘게 누가 예쁘다 그래.
<laughs> 근데 엄마 생각보다 별로 뭐라 안 하네?
어이가 없어서 그런다. 아, 빨리 문에 맥혔다.
왜? 왜? 왜?
아니, 언제 가서 이거, 이게 뭔 짓이야?
왜? 멋있잖아. 이거 잉어 보여? 잉어?
뭐?
잉어.
잉어가 또 들어가졌네.
여기 꼬리 그거 있고 여기 해골에 여기 까마귀랑 여기 시계랑 다 있어. 없는 게 없어 지금.
그래서 뭐, 너 그래서 지금 엄마한테 이거, 이거 보여주려고 여기서 허, 이거 하자고 했어?
어.
아, 이거 뭐냐 이거. 큰일 났다 이거.
왜?
이거 안 돼.
아빠가 보면 뭐라 해?
뭐 아빠가 뭐 미친년이라고 하지.
<laughs> 엄마가 보면? 예쁘니?
이쁜이 같은 소리 하잖아.
아이고.
왜? 어차피 십구 년도는 지나간 일이니까 십구 년도에 한 건데 이거는 뭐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.
당, 이거 돈 벌어서 당장 치워.
하나에 백만 원인데?
백만 원이라도 치워.
그럼 엄마가 돈 줘. 그럼 지울게.
진짜 그렇게라도 해야 되나 이거 어쩌지?
이거 하나 지우려면 백만 원 넘는다니까? 다섯 개 했으니까 엄마가 오백만 원만 주면 돼.
좋아, 좋아, 완전히. 안 돼.
왜 안 돼? 예쁘지? 근데 예쁜 거 같아.
하나도 안 이뻐.
<laughs>
아, 진짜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오네, 진짜.
예쁘잖아! 이거 봐봐. 왜?
이, 이쁘다 다 얼어 죽었나 보다. 씨야, 이쁘게. 이게 뭐여?
멋있지? 뱀, 이건 뱀. 아!
망신살 다 뻗쳤다, 씨. 뱀 같은 소리가 앉았네, 씨.
뱀이다, 뱀이다.
아유, 됐어. 아유, 소름 돋아.
뱀이다.
아니, 내가 못 봤나? 됐어. 아유. 아, 진짜 충격이네.
아빠한테 비밀로 해. 그럼 말해.
이거 뒤진다, 너. 이거 입다가 좀.
이거?
그래.
왜?
아니, 그게 뭐라고 그랬어, 누가. 허래 그런가? 아유, 아유, 할 얘기 하나 보니까 기운 빠져. 이게 뭐예요, 이게? 그리고 뭐 그거 찍으려고, 씨. 엄마 뭐 영상 찍으라고 했어?
응.
아.
예뻐?
야, 난 안 이쁘거든.
예쁘다고 한번 해줘. <laughs>
안 이뻐. 하나도 안 이뻐.
한번 이쁘다고 해줘. 영상에서 이쁘다고 이렇게 쓰는 거 써야지.
아니, 안 이쁜데 어떻게 이쁘다고 하냐?
거짓말이라도 해줘, 빨리.
싫어.
영희 문신 너무 이쁘고 영희 문신 더 했으면 좋겠습니다.
아, 나 싫어, 싫어.
한번 해줘.
안 돼.
우리 딸내미 문신 한번 더 했으면 좋겠습니다.
된다고 그래.
<laughs>
아니야.
장난이야, 이거 문신 아니야, 엄마.
장난이야?
응.
아유, 진짜. 아유.
스티커야, 스티커.
스티커도 이런 거 있어?
어.
아, 엄마 눈이 진짜 그렇게 나빠가 진짜 충격받았어. 눈 나쁜 건 알지만은. 야, 내가 못 봤나 했네. 언제 붙였어?
아까 방에서.
아, 놀리려고 그랬지, 너.
<laughs>
아, 나 진짜 할 말 잃었다. 다행이다, 그만. 스티커 한 거 다행이네. 저기 말이 일단 저기 되잖아. 말이 할 말이 없어지잖아.
그래?
그래.
근데 엄마가 너무 안 놀라서 나 아는 줄 알았어.
아니야.
<laughs> 사실 이거 문신 맞아. 스티커 아니야.
이씨, 이랬다 저랬다 하네.
사실 이거 문신이야.
안경 쓰고 올게.
왜?
자세히 보게.
<laughs>
아, 나 지금 자세히 안 보여서.
진짜니까 안 떼지지.
그, 그럼 안경 쓰고 올게.
왜?
아, 이거 진짜가 아니야. 다 자세히 보여야 될 거 아니야.
뻥이야, 뻥이야. 스티커야.
아이씨, 이랬다 저랬다 하잖아, 정말.
스티커야, 스티커.
진짜 시작이야?
응, 스티커입니다. 엄마 손도 봐봐라, 다 묻어나지.
아! <laughs> 내 팔에다 왜 침 발라?
아니, 지워지나 보려고.
지워져 안 지워져?
아, 진짜 지워지네. 아, 웃음이 하나도 안 나왔잖아.
구독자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그렇게 해?
어, 엄마도 하면 돼.
<laughs> 알았어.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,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시작!
<laughs>
좋아요와 어.
네. 저 맞아. 아, 여기서 보기가 이게 그렇다.
시작!
좋아, 좋아요와.
구독 눌러주세요.
안녕.